왜 자꾸 속을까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죠. 오늘 제목이 결코입니다. 결코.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에 반드시 지키신다. 반드시 성취된다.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하나님을 가장 잘 표현한 말, 언약의 하나님. 내가 할 게 없어. 왜? 내가 약속 지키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약속을 지켜요. 지금도 이 세상과 나의 인생은 말씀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말씀대로, 성경대로. 사람들이 왜 힘드냐? 앞으로 더 힘들어질 겁니다. 왜? 하나님을 떠나, 말씀을 떠나면 그렇게 됩니다. 그게 영적 문제죠. 하나님을 떠나고 말씀을 버리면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너희는 나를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나님 못 만나는 게 아무것도 못하는 거. 죄사함 못 받는 게 아무것도 못 받는 거. 시편 일 편 이 절 삼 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나무가 시냇가에 심겨 있지 않고 뿌리 뽑혀 있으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열매도 없다. 언약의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거를 성경에 약속하셨죠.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할 그리스도 보내겠다는 약속이에요. 최고의 약속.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여자의 후손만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다. 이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방주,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 하나님, 나에겐 돈이, 나에게는 좋은 사람 필요하다니까. 아니야, 너에게는 방주가 필요해. 우리의 현주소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아니다. 여러분이 진짜 그리스도 믿는다, 끝난 겁니다. 이제 재앙과 상관없는 완전한 인생입니다. 왜 자꾸 눌려요? 왜? 자기가 눌려. 자기가 최고의 것을 가졌는데. 여러분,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끝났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아무리 인격 좋고 상관없어. 유월절 어린 양 피 바르면 모든 저주 재앙 넘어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분이 예수예요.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모든 말씀이 다 성취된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성경 그대로 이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 피, 그래서 예배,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예배 성공, 인생 성공, 예배 실패, 인생 실패. 여러분의 인생이 시냇가에 심기는 시간이에요, 지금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 임하시면 너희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게 마지막 약속이에요. 천명이라고 하죠. 그래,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렵든지 아프든지 가난하든지 외롭든지 하나님은 나에게 성령 충만을 주셔서 나를 증인으로 세우실 것이다. 증인이 되는 유일한 조건은 바로 오직 성령이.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나만의 오직 시스템이에요. 영적 시스템. 성령 충만을 받을 영적 시스템이 나에게 있나? 지금이 기회라는 사실이에요.
기회. 자, 구월 키워드 winning routine. 왜 자꾸 복음 가진 청년들이 무너질까? 왜 자꾸 복음 가진 청년들이 어려움 당할까? 복음 있는데, 예수는 그리스도 아는데, 믿는다고 말하는데, 진심인 것 같은데 삶이, 생활이 약속과 상관없는 세상 중심의 삶으로 루틴이 만들어졌어요. 질 수밖에 없는 losing routine. 그래서 당연히 이 루틴을 갖추기 위해서 훈련받아야죠, 여러분. 왜? 우리가 누군데? 영적 군사 아닙니까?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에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약속을 생각하는 루틴, 말씀을 기억하는 루틴, 습관은 철로 만든 옷이다 그랬어요. 영적 루틴, winning routine, 승리할 수밖에 없는 루틴을 갖추어서 결코 없어지지 않고 성취되는 말씀의 증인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